아니 진짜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이거. 내가 잘못 산 것 같아. <laughs> 뭔가 내가 생각하는 그 온리업의 이미지가 전혀 아니야. 일단 제목부터 아니야. 제목이 온리업 땡땡하고 라이징 써있거든요. 난 분명히 스팀 페이지에서 온리업 1이라고 써있는 온리업 1편이라고 써있는 걸 샀는데 스팀 라이브러리에 들어오니까 온리업 라이징이라고 떠있단 말이야. 이거 맞습니까? 잠깐만, 이 화면 맞아요 지금? <laughs> 여러분이 아는 게임 맞아요? 이게 그 온리업이야? <laughs> 아니 나 진짜 분명히 온리업 1편이라고 써있는 거 샀단 말이야. 온리업 1이 있고 2가 있어요. 근데 내가 <laughs> 생각하는 이미지가 전혀 아닌 거야. 켜보니까 <clears throat> 진짜 이상하단 말이야. <laughs> 잘못 산, 이거 5,000원 주고 샀는데 잘못 산 거 같아. 환불할 수 있나? 나 몇 주 전에 샀는데 미리 산 건데. 진짜 좀 이상해요. 아, 근데 게임 자체는 뭔가 맞는 것 같긴 해. 올라가는 <laughs> 게임은 맞는 것 같긴 해. 근데 아무도 이걸 모르는 거 아닐까? 아무도 그 게임의 로딩 화면을 안 본 건 아닐까? 어쩌면? 다들 그냥 올라가는 게임이다라고 생각한 거 아니야? 보세요. 벌써 타이머가 있는 것도 좀 이상해. 이거 맞습니까? <laughs> 여러분이 원한 거 이거 맞아요? 나한테 시킨 거 이거 맞아? 출발지가 다르다고? 뭐야? 이거 뭐하는 게임이야 그러면 이거는? 이건 뭐야 도대체? <laughs> 다른 게임인 거야? 나 잘못 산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원본 같아 보였는데? 나 근데 진짜 억울해요. 자, 내가 보여줄게. 아, 이거 진짜, 진짜 억울해. 아니 잠시만요. <laughs> 있어봐. 보세요. 자, 스팀 페이지를 보여줄게. 내가 산 게임이 온리업 라이징이라고 들어왔어요. 안 그래도 나 방금 방송 키기 전에도 헷갈려갖고 거기서 검색해봤거든? 나 이거 산 거란 말이야. 온리업 1편. 트레일러를 봐봐. 트레일러 멀쩡하잖아. 올라가는 게임 맞잖아. 점프하면서 올라가는 게임. 난 이러고 생각하고 이걸 샀지. 이게 맞지 않아? 이거 장면부터 벌써 아닌 건가? 이것만 봐도 벌써 아닌가요? 어때 이건 줄 알고 샀지. 근데 왜냐면 온리업을 치면은 일단 이상한 거 온리업 걸이라고 하는 진짜 <laughs> 절대 아닌 거 하나 나오고요. 이거 절대 아니잖아? 온리업 with friend 버전이 있는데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닐 거야. one이 있고 2가 있고 2는 아니고 얘 아니면 얘란 말이야. 온리업 1 아니면 그냥 온리업. 이 둘 중 하나란 말이야.
난 이걸 샀지. one도 있고 two도 있고. <laughs> 이걸 샀는데, 왜냐면 이거 얘는 트레일러가 지금 이렇잖아요. 트레일러가 있잖아. 근데 온리업 이거 들어가면은 트레일러부터가 이상해요. 이것 봐. 얘네가 잘못 만든 거 아니야? 이래. 내가 알던 게임이 아니야, 이거는. <laughs> 내가 아는 온리업이 아니야. 근데 이거란 거잖아. 이걸 샀어야 됐다는 거잖아. 이것도 아닐 거 아니야, 이것도. 이거 뭔데? 나 이거 샀어야 되는 거야? 판자촌에서 시작한다고? 아, <laughs> 근데 내 돈, 내 5,000원 이거 환불할 수 있나? <clears throat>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게 맞아요? 와, 나 어이없네. 어이없네. 저걸로 사서 해. 그냥 이거 환불 한번 해볼게요. 어쩔 수 없다. 그래. <laughs> 어쨌든 원했던 게임이 아니니까. <laughs> 아, 나 진짜 개억울하네. 다, <laughs> 이 표지부터 진짜 어이가 없어. 나 이거 게임 키고 당황했다니까? 내가 이런 <laughs> 게임이었나? 이런 게임이었나? 소리도 겁나 크고 애초에 소리 조절하는 세팅도 없어. 나 너무 당황스러워갖고 이게 맞나 싶은 거야. 아, 근데 나 얼마 됐는지 모르겠는데 산지 꽤 됐거든요? 구매한 지 꽤 됐거든? 일단 끄고 환불을 해보고서 다시 해볼게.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환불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소장해야지. 잠시만요. 아니, 온리업이 판매 중단이라고? 잠깐만. 나무 기자 들어가 볼게요. 어떻게 된 거야? 저작권 위반으로 몸살하던 온리업 스팀에서 판매 종료. 온리업 판매 중단. 2023년 7월 1일 새벽 1시 15분경 갑자기 스팀 상자에서 내려갔다. 여러 추측들이 난무했으나 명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다. 게임이 곧 복구된다는 메시지를 게시했다. 재판매 시작됐다. 조용히 복구했다. 2023년 9월 초 게임이 스팀에서 다시 내려갔다. 상술한 이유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재판매를 해버린 점이 결국 이 게임의 발목을 잡아서 내려간 것으로 보인다. 그나마 새로 만들기로 한 소녀상 추가를 위한 이유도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상표권까지 내려간 이대로 동일한 이름을 강탈해. <laughs> 동일한 이름을 강탈해 스팀에 들어간 아류작이 나와버렸다. 그거 내가 산 거잖아 지금. <laughs> 내가 그거 하나 산 거잖아. 아니, 개어이없네. 그래서 다시 내려가기 하루 전 뜬 공지에 의하면 정신적 압박에 해당 게임을 결국 포기하고 다음 게임 개발에 착수했다고 한다. 완전히 다른 장르임을 언급하면서 해당 게임을 완전히 포기한 것으로 보인다. 이에 유저들은 스팀에 의해 내린 것이 아닌 개발자 의지로 게임을 내린 것으로 보고 있다. 와, 나 이거 어떻게 해? 아, <laughs> 아류작.
그래, 이거잖아. 이거 <laughs> 내가 트레일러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한 방금 그거잖아. 와, 환불하고 나 이것도 살 뻔했어. 이것도 살 뻔했어 지금. 이거 나무위키 안 봤으면. <laughs> 미치겠네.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레전드. 뭐 할까요 그러면? 나 오늘 <laughs> 진짜 10,000원, 5,000원 날릴 거 10,000원 날릴 뻔했네. 오늘 그럼 뭐 할까요? 다른 원하시는 게임 있습니까? <laughs> 하인드님? 하인드님 신청으로 이거 시작하게 된 건데. 다른 게임 할까요? <laughs> 온리 다운? 온리 다운도 샀는데? 온리 다운도 있거든요? 이건 맞지? 이건 맞는 것 같아. 이거는 아마도 맞는 것 같아. 아마 다른 게임일 거니까. 점프킹이요? <laughs> 점프킹이면 괜찮겠어? 아니면 나중에 또 정하셔도 되고. 오늘 딴 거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딴 게임 할게요 그러면. 나 바로 못 정하겠으면. <clears throat> 어떡할까? 점프킹을 바로 할까요? 다른 게임 하고 넘어갈까요? 점프킹? 알겠습니다. 와, 이거 환불 빨리 해야겠다. <laughs> 와, 나 진짜 상상도 못한 일을 당해버렸네. 온리업은 이걸로 끝.